어제 고비 사막에서 발원한 황사의 영향으로 오늘 밤부터 대전, 세종, 충남 전역의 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탁한 공기질은 내일까지 계속되니까요. 호흡기 관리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내일은 아침부터 낮 사이 천둥 번개를 동반한 오 밀리미터 안팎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특히 충남 서해안 여섯 개 시군에는 내일 새벽 강풍 예비특보가 발효될 것으로 보입니다. 초속 이십 미터 이상의 강풍이 예상되니까요. 시설물 대비 철저히 해주셔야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내일 날씨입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계룡이 구 도, 세종 십일 도로 시작하겠고 한낮 기온은 대전 이십일 도, 금산 이십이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충남 북부 지역의 아침 최저기온은 천안이 십일 도를 보이겠고 한낮에는 아산이 이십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충남 남부 지역의 아침 최저기온은 부여가 십 도, 서천 십일 도로 예상되고요. 낮 최고기온은 부여가 이십 도를 보이겠습니다. 현재 서해 중부 먼바다에 풍랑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내일 오후까지 바람이 강하게 불고 물결도 높게 일겠습니다. 충남 앞바다에서도 오늘 밤부터 바람이 강해지면서 풍랑특보가 발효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내일 서해 중부 전해상에 천둥 번개와 짙은 안개가 예상되는 만큼 해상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주말 동안에는 맑고 포근한 봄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